안녕하세요. 저는 에비에이션 위크 한국 특파원 김민석입니다. 에비에이션 위크는 미국 워싱턴에 본사를 둔 항공우주 방위산업 전문지로 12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저는 주로 K방산의 수출 소식이라든가 국내 연구 소식을 영어로 기사를 써서 이제 해외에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비즈한국, 국방일보 등에서 이제 국방 칼럼과 이제 무기 관련돼 가지고 전문적인 지식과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리고 이제 희망이 있다고도 저도 말씀드리고 한데, 사실 현업에서 이야기하신 분들 보면 앞으로 더 많은 지원과 인력이 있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제트 엔진의 핵심 기술은 이 제트 엔진은 엄청나게 뜨거운 속도로 이제 엄청나게 복잡한 날개들이 회전할 때 깨지거나 무너지지 않아야 되거든요. 이 소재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고, 얼마 전에 이제 한화에어로 같은 경우에 인코넬이라고 하는 이런 제트 엔진 국산화 소재 같은 거를 하기로 했는데, 이 소재 기술이 사실 선진국, 그러니까 미국 대비 한 20년 넘게 뒤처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소재 기술에 대해서 연구자가 사실 많이 부족합니다. 지금도 이제 한국에 지금 이공계 좀 부족 현상이 있는데, 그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랑 두산 에어모빌리티 둘 다 엔진 연구소에 대해서 많이 확충을 하려고, 요거는 이제 좀 딴 데서 들을 수 없는 이야기인데, 제가 실제로 제 친구들이 제트 엔진 연구를 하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내가 원래는 대리였는데 올해는 과장이고 내년에는 부장 되겠다, 그런 농담을 하시는데, 막대한 투자금만 말이야 사람이 많이 필요한데 사실 이공계 인력이 부족하고, 이공계 인력이 가장 필요한 분야가 특히 소재, 내열 소재 분야에서 어떻게 우리가 20년 격차를 극복하는지에 대해서가 우리 첨단 엔진 개발의 핵심적인 그 키포인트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체계 통합 기술이라는 게 필요한데, 엔진을 만들었다고 끝이 아닙니다. 엔진과 비행기가 이제 궁합을 잘 맞추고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이 가능한가, 이것을 system integration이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제트 엔진을 만든 역사는 오래됐으나 주로 비행기가 아니라 미사일, 그러니까 해성 미사일이나 천룡 미사일, 뭐 현무3 미사일 같은 순항 미사일에 들어가는 엔진들을 많이 만들었는데, 요거보다 비행기가 훨씬 더 복잡해요. 요런 체계 통합 기술에 대해서는 사실 노하우가 부족하고, 여기에서 이제 가망 인증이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새로운 엔진을 장착하기 위해서는 이 엔진이 비행기에 써도 되냐, 이런 게 인증하는 게 그냥 개발자가 안 써도 된다 하는 게 아니라 전문적인 인증 기관에서 인증이 돼야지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고 고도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수십 년 동안 투자해서 전투기용 엔진을 국산화하는데 성공했지만, 그 사람들이 항공기, 그러니까 여객기용 엔진은 국산화가 안 돼요. 안 된 이유는 이런 가망 인증 기술 부분에서 수백 명이 타는 여객기가 공항을 왔다 갔다 하는 자격을 취득하려면 이제 미국이나 유럽에서 가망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거의 불가능하다 보시면 됩니다. 중국 같은 국가에 투자해서. 전투기용 엔진은 이제 개인이 그 국가에서 쓰는 국가 자산이니까 괜찮지만, 그렇게 해서 엔진 개발하는 게 할 수 있다 하지만 이게 쉬운 도전이 아니라 어쩌면 대한민국 방위산업 역사상 가장 어려운 도전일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이제 설명을 먼저 하자면, 전투기가 이제 영화 속에서 나온 멋있는 기동 중에 코브라 기동이 있습니다. 코브라 기동이 뭐냐면 코브라처럼 비행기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정지하고 다시 가는 건데, 비행기는 원래 1000km 이상의 속도로 비행하는데 100km 이하의 아주 낮은 속도로, 실제로 에어쇼 같은 데 보면 정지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아주 멋있기 때문에 많이 이야기되고, 다만 이제 탑건2에서 맨 마지막에 적 조종사들이 그 주인공이 발사한 미사일을 엄청나게 희한한 기동으로 막 공중에서 정지를 하면서 이제 정지를 하면서 방향을 돌아버리는데, 요거는 post stall maneuver 기능, 그러니까 신속화 기동이라 해서 원래는 비행기가 추락할 속도인데도 이제 고도의 컴퓨터 계산으로 계산을 해서 추락은 안 하고 정지된 상태처럼 비행하게 해서 순간적으로 방향을 바꾸면 미사일이 이거를 못 쫓아가니까 이런 복잡한 기동을 할 수 있는데, KF-21은 그 정도로 복잡한 기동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인즉슨 순간적으로 공중 정지야 이런 것까지는 아닌데 고반각 기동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잘 보면 이제 실제로 눈으로 보면 비슷한데 낮은 속도로 나기 위해서는 비행기가 수평으로 갈 때가 제일 빠르거든요. 그래서 수직으로 갈수록 이게 공기저항을 많이 받아서 속도가 늦어지고, 수직으로 갈 때 추락을 하지 않는 게 고도로 어려운 기술인데, 요 부분에서는 F-16보다 오히려 위다. 그러니까 요 엄청 높은 각도에서도 추력을 유지하면서 비행을 하고 안전하게 갈 수 있다. 요거를 이제 전투기 기동에도 활용할 수 있으나, 실제로 전투기 간의 공중전은 이 탑건2에서 보셨던 것처럼 눈에 보여가지고 야 미사일 온다 피해 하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엄청 멀리서, 그러니까 이거를 BVR 가시거리 외 전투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적보다 적을 얼마나 더 먼저 발견해서 적보다 빨리 미사일을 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속도를 얼마나 하는 게 중요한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원래 KF-21은 4.5세대 전투기라고 하고, 4.5세대 전투기는 사실 F-16보다 약간 더 좋은 성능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KF-21을 개발하고 있는 카이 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국내 방산업체들이 KF-21의 성능을 높이기 위한 방안으로 드론과의 협업, 그러니까 이게 MUMT라고 하는 전문 용어인데, 유인기와 무인기와 같이 작전하면 무인기의 잘한 역할, 그 다음에 유인기가 잘한 역할을 분담해서 전투력을 극대화한다는 거고, 이것이 6세대 전투기 기본 조건이지만 KF-21도 이 6세대에서나 적용된 기술을 일부 적용하려고 합니다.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로어스라고 해가지고 원래는 KUS-LW라고 하는 드론을 만들고 있는데, 이 드론은 길이가 10m가 넘고 제트 엔진 다는 드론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산하는 드론보다는 무인 전투기, 그러니까 거의 전투기급의 사람이 안 타는 것에 가까운데, 요거는 대한항공과 국방과학기술연구소가 얼마 전에 같이 공동 개발해서 시제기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대한항공과 국방과학연구소는 KF-22가 이 로어스가 같이 편대 비행을 하면서 이제 전투를 하는 이런 컨셉을 공개했고, 한국항공우주산업인 카이도 UCAV라고 해가지고 자체적인 설계를 했는데, 이 UCAV는 FA-50 정도 크기를 가진 무인 전투기입니다. ADD랑 대한항공이 만든 것보다 좀 더 커가지고 무장을 내부에 장착할 수 있고, 탑재량이 더 좋고 이제 더 빨리 갈 수 있는데, 카이는 조금 더 비싼 럭셔리한 무인 전투기를 이제 KF-21과 같이 가는 것을 생각하고, 대한항공은 요거보다 조금 더 저렴한 것을 생각을 하는데, 둘 다 실용화 될 경우에는 우리 KF-21이 이제 무인 전투기랑 협업을 해서 위험한 지역에는 무인 전투기에 먼저 가서 정찰하거나 무기를 쏘고, KF-21은 무인 전투기에 대해서 공대공 호위를 하고 이런 식으로 팀을 짜서 하는 것으로 하면 아마 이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공중전 능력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KF-21의 공식적인 계획은 블록 1과 2입니다. 블록 1은 air to air, 그러니까 공중전을 할 수 있는 능력, 블록 2는 air to ground, 그 다음에 지상 공격, 적의 핵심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 요거 갖출 것까지 확정이 돼 있는데, 이 외에도 KF-21의 개발사라고 할 수 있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은 KF-21EX라고 합니다. 요것은 이제 어떤 것이냐면 KF-21은 4.5세대 전투기라서 스텔스 기능이 있긴 있는데 완전한 스텔스가 아니에요. 이 말인즉슨 F-35와 같은 완전한 스텔스기랑 공중전을 할 경우에는 F-35가 KF-21을 먼저 발견해서 공격할 수 있어요. 요것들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같은 5세대 전투기 수준의 스텔스 전투기를 만든다는 게 KF-21EX 계획인데, 이를 위해 가지고 어떻게 개조를 하냐면 일단 모서리에 튀어나온 안테나들을 conformal 안테나, 그러니까 눈에 띄지 않는 안테나라고 해요. 휴대폰 같은 경우에 옛날 휴대폰을 아시는 분들이 있지만 안테나가 쭉 내려가고 튀어나와 있는데, 지금 휴대폰들은 전부 다 안에 내장이 돼 있어서 튀어나온 부분이 없거든요. 요거랑 비슷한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한 내부 무장창이라는 기술이 들어갑니다. 무장 같은 경우에 미사일은 뾰족뾰족하고 동그래서 레이저 전파가 가면 난반사가 돼가지고 스텔스 성능을 떨어뜨려요. KF-21은 요 무장을 내부에 장착한 공간을 만드는데, 이미 공간은 있고 이 내부 무장창에서 미사일을 열고 닫고 하는 도어, 그 다음에 로봇팔로 올리고 내리고 하는 그것들이 추가가 되면 이 스텔스 기능을 위한 내부 무장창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KF-22EX가 이런 스텔스 기능을 갖출 뿐만 아니라 어떤 걸 이야기하냐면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그 MT, MUMT, 그러니까 유무인 복합으로 무인기랑 같이 작전하는 기능, 그 다음에 무인기랑 같이 작전할 때 통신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경우에는 육지통신이라 해가지고 적외도 위성 네트워크를 만들고 그 위성 네트워크에서 무인기랑 KF-21이 서로 대용량 통신을 해서 하는 것까지 패키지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 KF-21은 5.5세대, 그러니까 5세대 전투기인 지금 F-35의 능력을 일부 능가할 수 있을 정도로 성능이 발전하게 돼서 앞으로 이제 2030년대 이후에도 수출 경쟁력과 우리 군의 전투력을 증강할 수 있는 기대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이제 그 공대지 공격, 그러니까 적의 핵심 표적을 타격하는 무기로 KF-21은 KGB라고 하고 있는 이제 유도폭탄, 폭탄에다 날개를 달아가지고 50km 이상을 비행하고 하는 정밀 유도폭탄과 천룡이라고 하는 공대지 미사일이 들어가 있어요. 공대지 미사일, 요거는 500km 밖의 핵심 표적을 지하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데, 요 두 개만으로도 북한 지역의 지휘소라든가 아니면 장사정포 진지 이런 게 공격할 수 있지만, 저기 문제는 이제 방어 기술이 발달되고 있어요. KGB와 천룡 같은 경우에 마하 0.95, KGB 그보다 훨씬 느려요. 미사일이 폭탄을 던졌을 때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속도가 느리면 요격하기가 쉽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북한은 3월 20일 기준으로 해서 최신형 대공미사일을 얼마 전에 김정은이 시험 참관도 했어요. 이게 화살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북한 같은 경우에는 북한이 공격 무기만 많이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새별, 별지 뭐 이렇게 하고 있는 북한판 이제 천궁 같은 무기 체계들을 선보이고 있는데, 이런 무기 체계들이 한국보다 뛰어나지는 않을 거지만 결국 북한도 방어 무기에 대한 개발을 많이 지속하고 있어서 언젠가는 그 KF-22 사용하고 있는 무장이나 미사일들이 요격당할 수 있거든요. 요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미 요격이 어려운 최신 무기들을 개발하고 있는데, 제일 가까운 시기에 실용화될 것은 초음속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입니다. FA-50과 KF-21에 장착되는데 이게 천룡과 역할은 비슷해요. 이제 천룡과 다른 점은 배, 그러니까 움직이는 함선을 공격할 수 있는 버전과 지상을 공격할 수 있는 버전이 같이 개발된다는 점, 그 다음에 초음속 순항, 그러니까 마하 2.5로 해서 시속 3000km 이상으로 빠르게 비행해가지고 저기 요격을 어렵게 만드는 기술이 적용됩니다. 이 외에도 ASBM이라는 게 있어요. ASBM은 Air to Surface Ballistic Missile 약자로, 원래 현무 탄도탄 같은 경우에는 땅에서 땅으로 쏘는 거거든요. 지대지 미사일을 하는데 요거를 KF-21에 장착한다. 현무 미사일은 아니지만 KTSSM이라고 하는 전술 탄도 미사일이 있습니다. 이게 폴란드랑 사우디에도 수출된 미사일인데 요거를 항공기에다 장착해가 쏘면 이제 마하 3 이상으로 비행할 수 있어가지고 적의 공격을 피할 수 있게 되고, 요거보다 더 빠른 이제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지금 제트 엔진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빨라도 마하 3 이상 가지 못하고 일반적으로 마하 2 정도가 한계예요. 근데 스크램제트, 그 다음에 램제트라고 하고 있는 차세대 엔진 같은 경우에는 마하 5 이상을 비행할 수 있고, 이 차세대 램제트 엔진을 가진 미사일이 하이코어라고 합니다. 하이코어라는 순항 미사일이 지금 이제 현대로템을 비롯해가지고 한화에어로, 그 다음에 ADD, 다산 시스템즈 이렇게 개발 중인데, 지금 현재는 지대지 버전만 만들고 있지만 이게 공대지 버전도 기획되고 있어서 KF-21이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이 다니면 시속 5000km에서 7000km 이상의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10에서 20분 안에 한반도에서 한반도 주변의 적들을 타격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10년 정도 있으면 이제 갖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유튜브에서 과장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와전된 이야기가 있는데, 우주 가까이 비행한다, 뭐 성층권 비행한다 해가지고 제가 확인해 보니까 성층권이라 해서 성층권은 우주는 아닙니다. 성층권이 이제 4만 피트 내외, 그러니까 10,000미터 이상을 성층권이라 하는데 KF-21을 한계고도가 12km 정도로 해가지고 성층권 가까이 그 조금 넘어서 비행할 수 있어요. 하지만 뭐 5만 피트, 6만 피트에서 우주 가까이 비행하는 우주 전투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KF-21의 최고 속도는 마하 3.6이 아니라 1.8, 절반입니다. 전투기 속도가 빠른 건 중요하고 아마 이제 20, 30년 후에는 전투기가 마하 3.6 속도를 가지는 시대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하고, 마하 1.8이라는 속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자면 KF-21을 처음 만들었을 때 요구도를 만들거든요. 이 무장은 어느 정도 해야 된다, 기동성은 어느 정도 해야 되냐, 속도는 어느 정도 해야 되냐 연구를 했을 때 마하 1.8이라는 수치는 왜 나오냐? 전투기는 최고 속도대로 항상 비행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제 여객기 같은 경우에 마하 0.9로 비행하는 게 이게 시속으로 치면 1000km 정도 되거든요. 근데 시속 2000km를 뭐 1분, 2분, 뭐 30초 정도 비행해도 엄청나게 비행한 거고, 실제로는 1000에서 1500km 시속으로 치면 이렇게 비행을 하는데, 요 수치 이상 가는 기능은 실제에서 쓸 필요가 없다 해서 정한 수치가 마하 1.8입니다. 그러니까 마하 2.0도 될 수 있고 2.5도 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실제 수십 년간의 공중전 역사에서 공중전을 할 때 이 정도 속도로 쓰이진 않았다는 것이죠. 네, 요게 아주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가끔 화를 내시는 문제인데, 다들 아시다시피 인도네시아 기술자의 기밀 유출 사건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수사가 진행되고 있으나 현재까지 결론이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이 결론이 나오지 못한 거는 수사 내용이나 아니면 기밀 유출이 심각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게 정치와 굉장히 연관된 사건이기 때문에 정치적 협력 관계와 대해 그 이야기에 따라 가지고 결론이 나올 거라서 지금 굉장히 조심스럽게 조사를 하거나 이제 내용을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한 인도네시아와 한국 간의 이제 개발비, 그러니까 인도네시아가 약 9천억 원 이상 개발비를 내기로 했는데 이것을 다 낼 수 없다고 해가지고 지금 협상 중인데, 협상이 마무리되지 못한 게 올해 상반기까지는 협상이 좀 진행될 것 같고, 제가 인도네시아 언론이라든가 인도네시아 관련 항공우주 기술자들 인터뷰한 결과 인도네시아 업계, 그러니까 항공우주 산업계에서는 한국과의 협업 의지가 매우 강하나 지금 현재 인도네시아 정치 특성상 비용 절감이라든가 공무원들한테 월급을 줄이거나 혹은 인도네시아 그 국영기업들에 대해서 다이어트가 진행돼서 예산을 펀딩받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번 달과 다음 달 중에 이제 인도네시아랑 그 다음에 대한민국 사이에 구체적인 협력이라든가 회의가 진행될 건데, 이 회의 결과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다들 인도네시아가 이제 신용 관련해가지고 한국인 입장에서는 분통 터지는 일들이 많습니다. 이제 잠수함 대금 문제라든가 이 KF-21 개발비 분담 문제 있는데, 인도네시아는 기본적으로 GDP가 굉장히 성장하고 있는 이머징 국가 중 하나로서 인구도 많고 GDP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정부 투자나 아니면 정부에서는 이제 좀 더 그 업그레이드하는, 그러니까 나라의 산업을 발전시키고 싶어하는 아이템으로 항공우주 산업을 꼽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인도네시아의 카이라고 할 수 있는 PTDI, 인도네시아 항공산업에서는 KF-21 공동개발에 정말 사활을 걸고 있고, 정부한테도 이제 KF-21 공동개발과 공동생산, 48대 라이센스 생산이 필요하다고 강하게 주장되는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인도네시아판 트럼프라 할 수 있는 지금 현재 대통령 특성상 아무래도 이제 좀 재정 지출, 앞서 말한 대로 이런 거에 좀 문제가 많은 것 같고, 만약에 이 상태로 지도되면 인도네시아의 항공우주산업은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고 우리 제2의 대한민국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인도네시아가 돈을 제대로 주고 기술 이전이나 이런 데 문제없이 끝내고 이제 48대에 대한 면허 생산에 대한 지불도 했었으면 인도네시아한테는 어떤 미래가 펼쳐졌을 것인가 이렇게 몇 개 말씀드릴 수 있었는데, 인도네시아가 지금이라도 마음을 좀 바르게 놓고 대금 지불을 잘하게 되면 인도네시아에서는 인도네시아 공군용 KF-21뿐만 아니라 이제 협상 결과에 따라서 수출하는 KF-21을 우리 카이만 생산한 게 아니라 인도네시아에도 어느 정도 물량을 줘서, 그러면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우리랑 협력해서 이제 몇 조 원의 돈을 주는 대신에 그 몇 배의 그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줄 생각도 있었어요. 이거 외에도 이제 KT-1이라든가 여러 가지 협력 사업들이 많은데, 지금 인도네시아가 대금 납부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협력 사업들이 다 지금 중단되거나 취소될 위기에 있고, 인도네시아 모든 사람들이 한국에 돈을 주지 말아야 된다, KF-21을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것이 결코 아닙니다. 다만 인도네시아의 지금 정부의 정책 기조가 예산 절감이고 PTDI 사정이 지금 좋지 않아요. 인도네시아가 정부에서 공기업인 PTDI한테 줘야 되는 돈이나 이런 것도 자금 문제가 있어요. 요게 대해서 하면 할수록 이런 데에서 이제 문제를 지연시키거나 취소하면 할수록 인도네시아 전체적인 방위사, 그 다음에 항공우주사 발전에 큰 저항을 받게 되기 때문에 저는 인도네시아 내부 여론이라든가 인도네시아 정치권에서도 무조건 한국과의 그 쉽게 말해가지고 한국을 통수치려는, 배신을 하려는다, 이런 것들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지금 현재 정보로 이제 카이가 공개적으로 이제 보도된 바로는 카이는 KF-21 수출에 대해서 수출 대상국을 몇 개 이제 지정해 놨고, 그 중에서 특히 2개국은 올해 안에 우선 협상 대상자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카이한테 물어봤을 때 이 구체적인 국가가 어디고 어디에 우선 협상 대상자로 될 것인지에 대해서 대답을 기밀이기 때문에 대답을 못 해준다 했는데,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다음 국가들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일단 아시아권에서는 필리핀, 태국, 말레이시아가 KF-21의 구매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특히 필리핀의 경우 작년부터 이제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필리핀이 지금 경제 상황이 좋지 않지만 국방비 투자를 많이 하기로 이제 이미 결정이 난 바가 있어서 이 국방비를 활용해서 F-16을 살 것인가 KF-21을 살 것인가 이런 거에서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KF-21이 최종 후보로 다 내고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F-16의 경우에는 가격이 더 저렴하지만 F-16의 문제는 납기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지금 F-16의 제작사인 록히드 마틴은 F-16을 더 이상 팔고 싶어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더 비싼 F-35의 판매에 집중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원래 F-16의 막대한 생산 라인을 전부 다 드러내가지고 F-35 라인으로 바꾸고 F-16 라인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필리핀이 만약에 F-16을 구매한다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어서 저는 KF-21이 수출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이외에도 필리핀 말고 태국, 말레이시아 등도 FA-50을 도입 예정이거나 지금 도입 중인 단계에서 아주 만족하고 있거든요. KF-21과 FA-50은 찰떡궁합이기 때문에 이 두 개를 같이 갖춘 국가들은 high-low mix, 그러니까 가벼운 임무나 좀 덜 위험한 임무는 FA-50, 더 중요한 임무는 KF-21을 투입하되, KF-21과 FA-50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잘 부품 조합이나 공통성, 그 다음에 훈련 같은 데서 많이 이점이 있어요. FA-50에서 KF-21로 바로 이제 훈련에서 훈련을 적게 하고 넘어간다거나 운용 유지할 때 이제 패키지로 해가지고 더 싸진다거나 이런 강력한 이게 있기 때문에 동남아시아에서 이제 중국 방위산업이 잘 나가고 있는 건 사실이고, 사실 우리가 도전자인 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현재 이제 중국 방산이 우리가 이제 완벽하게 이길 수 있다 이렇게는 섣불리 말하기는 어렵지만, 최근에 이제 중국이 좀 동남아에 영향력을 많이 미치고 있는 반면에 그 문제점도 많이 생기고 있어요. 지금 중국 무기를 많이 사는 동남아시아 국가로 태국, 방글라데시가 있고, 이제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미제 무기만 사고 뭐 이런 국가별 특성이 있는데, 태국에서 얼마 전에 중국에서 잠수함을 수입했는데 이 잠수함 도입이라든가 엔진 관련 수급 문제를 해가지고 중국과 좀 분쟁을 겪다가 태국의 군부가 아무래도 중국과 특수관계이기 때문에 이게 대충 넘어가는 분위기인데, 이런 식으로 중국 무기가 쉽게 수출되기도 어렵고 수출된다 하더라도 도입 과정이나 운영 과정에서 문제점이 드러나고 있어서 우리 한국 방산이 동남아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이 경쟁력을 갖춰서 중국 시장을 좀 뺏어가거나 아니면 우리가 동남아의 지분을 늘린다는 것 자체가 동남아시아에서 한국의 가치가 굉장히 올라간 거죠. 무기를 사거나 구매한다는 거는 그 상대방과 동맹을 맺는다는 거랑 거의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동맹 무기 구입한 국가는 판매 국가의 신용도가 어느 정도 있지 않으면 절대 구입할 수 없거든요. 전쟁이 날 때 이게 무기를 끊어버리거나 아니면 내 무기 정보를 적국한테 넘겨주는 이런 것들 걱정할 거 아닙니까? 이 부분에서 이제 한국 방위산업이 KF-21을 사용해서 동남아 공략이 충분히 잘 될 것 같습니다. 공개된 언론 보도로는 중동의 두 국가, 아시아 두 국가, 남미 두 국가, 유럽 한 국가 이렇게 한국항공우주산업이 발표를 하고 이게 어떤 국가인지는 말할 수 없다. 이게 공식적인 입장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다 추정을 할 수 있죠. 추정하기로는 아시아 두 국가 같은 경우에는 KF-20, FA-50을 구매한 태국, 필리핀, 말레이시아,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중에 한 국가 이 정도가 있을 수 있고, 이 정도 세 국가 중에 두 국가가 아마 유력한 대상일 것이고, 남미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이제 콜롬비아나 페루 같은 나라들이 카이와의 협력, 그 다음 KT-1 훈련기 수출한 정권 이런 걸 활용해서 많이 진출하려는 의지가 있어요. 남미는 그래서 콜롬비아나 페루, 특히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는 구형 무기 전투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아주 구형 프랑스 전투기를 이스라엘이 개조해가지고 수명 연장을 하고 있으나 이게 곧 한계가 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콜롬비아랑 미국과의 관계가 그렇게 최근 좋지가 않아요. 관세 문제 때문에. 그래서 미국산 전투기를 사기도 어렵고, 또 러시아산 전투기를 사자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아서 러시아에서 무기를 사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좀 걱정이 됩니다. 공급망 문제에서. 그래서 한국 무기가 좀 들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유럽 한 국가의 경우에는 뭐 루마니아, 폴란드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특히 폴란드의 경우에는 FA-50을 우리가 그 GF 버전이라는 걸 수출을 했는데, 작년에 한번 이게 수리 부족이 모자라서, 그러니까 미국산 부품을 안 들어와가지고 FA-50 가동률이 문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 우리 카이와 한국 정부가 발벗고 나서서 얼마 전에 정상화해가지고 제대로 운영된 걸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이런 신뢰가 쌓였기 때문에 저는 그 KF-21 폴란드 수출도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게 중동 두 국가인데, 중동 두 국가는 T-50을 구매할 뻔한 하다가 이제 막판에 이제 취소한 이제 아랍에미레이트, 그 다음에 MCX를 같이 공동 개발하기로 MOU로 한 아랍에미레이트 관련해가지고 가능성이 있고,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카이가 인정을 하지 않았으나 SNS상에서 사우디아라비아에 KF-21을 제한 중이다, 이런 것들이 SNS에서 올라오다 곧 삭제가 됐는데, 아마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충분히 수출 가능성이 있다. 다만 이제 이런 수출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같은 기자나 아니면 이제 공개적으로 말하는 게 굉장히 조심스러워해요. 왜냐하면 수출 상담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 수입 국가, 그러니까 중동 국가, 아 나는 이 무기를 사고 있다는 걸 알리지 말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특수하게 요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보를 전달하거나 제가 취재할 때 좀 어려움이 있으나 아무래도 이제 추정은 다 가능하다. 그래서 연내 2개국 우선 협상 대상자, 우선 협상 대상자는 구매 사인을 하기 직전의 단계로 여러 가지 후보국이 있으나 네, 거기에서 가장 좋은 후보는 이제 카이의 KF-21이다, 이렇게 지정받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저는 이 목표가 무난하게 달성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FA50의 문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 문제는 FA50GF, 그러니까 지금 현재 수출된 기본형 버전의 그 특정한 부품, 미국산 부품에 이게 수급이 안 돼가지고 비행을 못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현재 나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다 해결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해결이 못한 문제가 하나 있는데 무장통합 문제입니다. 무장통합 문제가 무엇이냐면 FA50 PL 버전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현재 사용하고 있는 GF 버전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능동 위상배열 AESA 레이더를 갖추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공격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업그레이드 작업 자체는 매우 잘 진행됐는데 문제는 업그레이드 할 때 무장도 같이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Air to air 미사일이라고 전투기가 공중전을 할 때 적기를 공격할 수 있는 미사일들이 있는데, 요것을 폴란드 공군에서 이제 슈퍼 사이드와인더, 그 다음에 암람이라고 하는 미국제 미사일을 통합을 요구했고 우리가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미국제 미사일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미국 정부랑 협의를 해서 수출 승인을 받아야 되고, 제작사나 판매국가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적어요. 그러니까 폴란드와 미국 사이 협상이 중요한데 요것이 좀 시간이 많이 걸려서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요 부분에 대해서 카이는 물론 대안을 갖추고 있고, KF-21에 사용되고 있는 AIM-2000 혹은 IRIS-T라고 하는 독일산 대공 미사일이 있어요. 요거를 통합해 줄 수도 있다. 만약에 협상이 늦어지면 이렇게 제안하는 건데, 선택은 폴란드의 몫이지만 폴란드가 좀 잘 해주면 어떤 이점이 있냐면 요 기회를 바탕으로 이 FA-50 무장 문제가 해결이 되면 폴란드 버전 FA-50 말고도 다른 나라에 수출한 FA-50에도 동일한 무장을 사용할 수 있어서 FA-50의 수출 경쟁력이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을 가진 것 중에서 수입산 무장이 통합이 안 됐을 때 다른 수입산 무장으로 통합되는 게 지금 가장 빠른 해결 방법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산이 수출 승인이 안 되면 유럽산은 단다는 건데, 유럽산 무기는 문제가 두 가지 있어요. 가령 이제 KF-20에 달리는 엔비디아 미티어 미사일은 굉장히 좋은 미사일입니다. 요거는 일반적인 이제 공대공 미사일, 우리 공군이 쓰는 미사일보다 3배 더 멀리 나가기 때문에 적기를 아주 원거리에서 격추할 수 있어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주목하고 대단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문제는 너무 비싸요. 왜냐하면 이게 특수한 추진기관, 그러니까 일반적인 로켓 엔진이 아니라 공기를 흡입하는, 그러니까 ducted 로켓이라는 걸 사용해서 가격이 비싸고 한 40억 정도 됩니다, 한 발에. 그리고 요것들은 이제 생산량이 적어요. 지금 AIM-2000이라고 하는 KF-22 달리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이건 수출 승인도 잘 되고 성능도 좋아요. 아주 좋은데, 문제는 이게 공대공 미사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Air to air인데 이걸 개조해가지고 surface to air, 그러니까 지상에서 대공 미사일로 쓸 수 있는 것도 같이 쓸 수 있는 다목적 미사일이에요. 문제는 이게 독일이 우크라이나에 지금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이 미사일을. 왜냐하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각종 자폭 드론이나 순항미사일 폭격을 할 때 이 미사일로 요격을 하고 이게 아주 잘 되기 때문에 수백 발 이상이 지금 지원되고 있어서 생산량이 달려가지고 이게 통합이 가능하다 해도 우리가 수출할 때 야, 수급 물량이 딸려 이래가지고 좀 문제가 있는데, 결국 이 때문에 방위사업청은 국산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단독 보도로 낸 부분인데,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해궁이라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배에서 쏘는 대공 미사일이 있어요. 요 기술을 좀 활용해가지고 FA-50이나 KF-21을 달 수 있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10년 안에 지금 나올 예정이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도 기초 연구가 진행되는데 아마 머지않아 가지고 이제 국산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에서 결국 FA-50과 KF-21이 언젠가는 국산 미사일로 운영해서 수출을 할 때 수급이 잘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증을 하면서 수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